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높이가 10m 되는 곳에 직경 100마이크로미터 분진이 있대요. 주변 풍속이 3m/s고 이 분진은 이 지점으로부터 몇 미터 떨어진 곳으로 낙하하는지 구하래요. 뭐 그리고 같은 종류의 10마이크로미터 분진은 그거의 이제 침강 속도는 0.45m/s래요. 자, 우리 침강 속도는 뭐 이거 있죠. 해가지고 이제 GD제곱 해가지고 하는 거. 즉 직경의 제곱에 비례하죠. 네, 그래서 보면은 10마이크로미터였을 때 0.45cm/s였었죠. 네. 그러면은 100마이크로일 때는 얼마냐 이거죠. 그래서 x는 이렇게 구하죠. 이제 0.45 곱하기 100의 제곱. 그러면 이거 몇이죠? 45cm/s죠. 이거는 0.45m/s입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몇 미터 떨어지냐? 이거 길이죠, 길이. 침강속도분의 높이 곱하기 유속입니다. 그래서 하면은 높이 몇 미터죠? 10m죠. 유속, 풍속은 3m/s. 그리고 침강속도는 0.45m/s죠. 하면은 66.67m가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66.67이죠. 여러분들은 이제 요거 아셔야 되고, 그리고 또 문제 푸는 순서 외우시면 되겠죠.